미국 주식의 하반기 전망인데요. 지금 세 가지로 완전 나뉘었죠. 이게 이제 오를 거다. 5% 이상 나스닥, S&P 오를 거다는 게 36%, 하락할 거다. 5% 이상 하락할 거다. 32%, 그 다음에 횡보할 거다. 32%인데, 3분의 1씩 정확하게 다 나눴잖아요. 이거 결국에는 미국의 어떤 전략가들의 전망을 다 이렇게 통계로 나눠 놓은 건데, 결국 모르겠다는 것 같아요. 모르겠다. 최근에 이제 JP 모건은 원래 이제 약세론자였고, 골드만삭스도 최근에 이제 7월에 대선의 불확실성 이런 거를 예로 들면서 7월 한 중순 이후부터 꺾일 수 있다 이런 얘기를 계속 하고 있는데, 결국에는 이런 얘기들이 약세론자들이 계속 많이 나오고 있어요. 이분도 약세론자까지는 아닌데, 결국엔 이제 트렌드는 계속 유지될 거다. 엔비디아라든지 AI의 어떤 모멘텀이 워낙 강하고 그리고 실적이 좋기 때문에 트렌드 유지되고 7월에 계절성도 좋은데 나중에 이제 어닝이 꺾일 수 있다 이런 말 하는 거거든요. 기업 실적이 지금 너무 높게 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그게 꺾이면은 8월이나 9월 이후에 한번 조정이 올 수 있다 이런 얘기를 공통적으로 많이 하고 있어요. 근데 모든 사람이 그런 거 아니고 이제 점점 이제 주가가 많이 오르다 보니까 약세론자들이 많이 늘어나고 있는 건데, 지난주에도 사실은 PCE 데이터 잘 나왔잖아요. 물가 지표 아주 잘 나오고, 그 전에 CPI랑 PPI 잘 나오고 PCE까지 잘 나오면서 9월 인하론이 지금 되게 힘을 얻고 있는데, 놀랍게도 이제 PCE 잘 나오면서 다 상승 출발했다가 계속 하락했죠. 특히 나스닥 0.71% 하락, 그리고 S&P는 0.41% 하락했는데, 마지막까지 이렇게 힘이 없는 그런 모습이었어요. 다만 이제 다우 지수랑 그리고 러셀 지수는 막판에 상승했다. 왜 그런지 한번 보면은 결국에는 약간 가격에 대한 부담감을 느끼고 있는 것 같아요. 이게 결국에는 S&P 500의 주봉 위클리 차트인데, 이 보시면 이제 고점이 계속 상승하고 있지만 지금 현재 어떤 고점 5,500 정도 수준에서는 이 상단, 주봉의 어떤 상단에서 지금 약간 저항을 받고 있는 상태인 거죠. 앞으로 여기서 이제 어떻게 될 거냐가 문제인데, 대부분 애널리스트들의 올해 전망치가 5,500, 5,600이란 말이에요. 거의 상단에 왔다는 거니까 조정이 임박한 게 아니냐 이런 주장이 많이 나오고 있는 거고요. 여기서 제가 봤을 때는 큰 조정은 안 나오더라도 이렇게 횡보하면서 조금씩 올라갈 수는 있지 않을까라는 생각인데, S&P뿐만 아니라 이제 나스닥 100 지수도 보면은 S&P랑 되게 비슷하죠. 상단이 계속 올라가고 있지만 지금 상단에서 저항을 받고 있는, 그러다 보니까 지난주에도 결국에는 이런 상승 출발해서 하락으로 끝나는 모습을 보이지 않았나. 결국에는 이게 지난주에 일주일간의 어떤 퍼포먼스인데, AI 주식이 그동안 많이 올라서 마이크론 같은 경우에는 실적이 잘 나왔는데도 많이 떨어졌잖아요. 그건 결국에는 그동안 기대치가 너무 높았다. 기대치 높은데 실적이 어느 정도 잘 나와도 이 정도는 당연한 거 아니야? 이렇게 받아들인다는 거죠. 그래서 이제 정말 실적이 계속해서 상향되지 않는 한 이 valuation이 약간은 이제 부담스러운 수준에 이른 게 아니냐. 그래서 결국에는 지난주에 보시면은 뭐 헬스케어라든지 뭐 에너지 주식, 뭐 아니면 뭐 은행주, 아니면 다른 인터넷 커뮤니케이션주의 좀 포트폴리오 rebalancing이 일어나는 게 지난주가 이제 반기의 마지막 날이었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대대적인 포트폴리오 rebalancing. 근데 특히 또 재밌는 건 뭐냐면 그동안 제가 소형주에 대한 얘기를 많이 해드렸는데 이게 러셀 2000 지수인데 보시면 차트가 되게 삼각형 모양으로 이렇게 수렴하고 있죠. <clears throat> 하단이 계속 올라가고 있는데 상단도 이렇게 내려오면서 수렴하고 있는데 이런 차트는 결국 언젠가는 이 삼각형의 꼭지점에서 보통 breakout 한다고 알려져 있거든요. 위로 가거나 아래로 간다. 근데 지난주 말에 살짝 상승하면서 위로 약간 꼬리를 들어 올렸다. 머리를 들어 올렸다. 결국에는 이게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지 한번 봐야 될 것 같아요. 그러니까 포트폴리오 rebalancing 하면서 러셀은 지금 뭐 forward PE ratio가 한 11배 정도 수준이라서 좀 상대적으로 저평가되어 있기 때문에 사람들이 관심을 갖고 있는 상황이다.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고요. 그래서 이런 움직임 계속해서 잘 봐야 될 것 같고, 결국에는 지난주 PCE가 잘 나오면서 July cut 7월에 금리인하 해야 된다는 그런 내용도 나오고 있는데 사실은 현실적으로는 불가능하지만 경기가 계속해서 일관성 있게 데이터가 계속 낮게 나오기 때문에 Fed가 금리인하 해도 된다는 거예요. 이 엘 에리언이 이렇게 주장하고 있고, 이분은 Fundstrat의 top 인데 인플레이션이 바위처럼 돌덩이처럼 떨어질 거다. 이렇게 떨어질 거다. <laughs> PCE가 지금 지난주 금요일에 core PCE가 2.6% 나왔는데 Fed의 타겟 뭐 2.0에서 뭐 2.5 정도? 원래 2.0이지만 뭐 2.5 아래로 떨어진다면 이제 거의 부합하는 거겠죠. 여기 거의 다 왔고 이제 진짜 거의 다 왔기 때문에 지금 쉘터만 특히 PCE 같은 경우에는 이제 쉘터 그러니까 주거의 어떤 그런 lagging하는 것, 인플레이션 구성 요소 때문에 안 떨어지고 있는데, 덜 떨어지고 있는데, 이분 주장하는 거는 인플레이션 구성하는 요소 중에 55%는 팬데믹 이전 상황까지 떨어졌다고 합니다. 그래서 지금 그런 추세로 봤을 때는 7월 11일에 1일에 그 PCE, P, 아니, CPI가 발표하거든요. 이것까지 이제 잘 나올 걸로 예상이 사실 많이 되고 있죠. 근데 실제로 잘 나온다면 9월에 어떤 Fed의 인하는 거의 기정사실화 되는 거 아니냐. 시장의 기대는 적어도 Fed는 그렇게 생각, Fed 위원들도 그렇게 생각이 많이 바뀌겠지만 결국에는 9월에 어떤 금리 인하 쪽으로 급격하게 흘러가는 거 아니냐 이런 거고요. 결국에 이런 생각을 제러미 시글 교수도 비슷하게 하고 있는데 다음 미팅에 7월 미팅에 7월 말에 있죠. 7월 30일경에 있나요? 7월 30일경에, 이번 달 30일경에 있는 7월 미팅에서 Fed rate cut을 tee up 해야 된다. 그러니까 tee up은 골프공을 치기 전에 이렇게 티 위에 올려놓는 행위잖아요. 그리고 올려놓고 9월에 치는 거죠. 금리 인하를 해야 된다라고 주장하는 거고, 결국에는 이분도 이제 뭐 주거라든지 자동차 보험이라든지, 주거는 아직까지 안 떨어지고 버티고 있는데 자동차 보험, 뭐 에너지, 그다음 뭐 항공료, 기타 뭐 식비 이런 거 다 떨어지고 있기 때문에 금리 떨어질 거다. 지금 사실은 이런 추세를 보면 거의 극명하잖아요. 추세. 결국에는 이런 추세, 2021년에 이렇게 인플레이션이 올라갔던 추세, 지구 그리고 급격하게 떨어지는 추세, 이 추세가 계속 유지된다면 7월 데이터 계속 잘 나올 거다. 물론 봐야겠지만 경기는 계속해서 약해지고 있고 인플레이션 떨어지고 있는 게 자명하다 라는 게 사실 이분들의 주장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조업 PMI 지수 뭐 잘 봐야겠죠. 근데 지금까지는 되게 weakish하게 나왔다. 그러니까 경기가 조금씩 둔화되고 있지만 경기 침체를 걱정할 정도로 낮게 나오진 않았다라는 거고요. 그런 추세가 계속 유지된다라는 전제하에 이런 것들, 이런 차트도 한번 유심히 한번 보실 필요가 있고요. 이번 주에 사실은 큰 그런 이벤트는 금요일에 있을, 그러니까 오늘이랑 내일 이제 PMI 지수가 좀 약하게 나올 걸로 예상되고, 금요일에 노동 데이터가 나오는데, 노동 데이터도 어느 정도 경기가 완만하게 둔화되고 있다는 그런 쪽으로 나오고, 결국 7월 11일에 CPI가 잘 나올 걸로 예상된다는 그런 전망. 이게 결국에는 베이스 케이스인 것 같아요. 이렇게 보는 게 기본 관점이다. 거기서 뭐 크게 이탈하는 그런 데이터가 나올 가능성도 없지 않아 있지만 기본적으로 어떤 추세라는 게 있기 때문에 이런 전망을 이어가는 게 합리적인 어떤 전망 아닌가라는 생각이 들고요. 뭐 하나의 어떤 그런 변수로 지금 대선이 되게 급격하게 부각되고 있는데, 바이든과 트럼프 아주 재밌죠, 요즘에. 뭐 토론하는 거 보니까 아주 재밌던데, 제러미 시걸 교수의 입장이 이건 거예요. 원래 트럼프가 지난번에 당선됐을 때 트럼프 당선되고 주가가 한 1년 동안 계속 미친 듯이 올랐거든요. 왜냐하면은 트럼프는 기본적으로 불확실성을 지닌 존재이긴 하지만 경기에는 좋단 말이에요. 법인세, business tax 법인세 인하하고 그 다음에 규제 완화, 그러니까 친기업적인 그런 정책을 펼치기 때문에 주가가 많이 부양이 됐던 건데, 안 좋은 점은 이제 예측이 안 된다. 어디로 튈지 모른다는 거고, 바이든은 오히려 기업이나 어떤 부유층에 높은 세금을 부과하는 거를 골자로 하기 때문에 사실은 기업 입장에서는 기본적으로 좋지 않다. 그래서 그런 긍정적인 면, 부정적인 면 어차피 상쇄되는 거 아니냐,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거고요. 그래서 대선보다는 제 생각에는 결국에는 이런 인플레이션 지표 계속 잘 나오는 그런 거를 전제로 아직은 모멘텀이 살아있는 거 아니냐, 이런 생각을 하고 있고요. 결국에는 7월 중순에 있는 이제 2분기의 어떤 실적 발표 시즌이 오잖아요. 금융주를 필두로 이제 7월 중순부터 실적 발표를 하는데 실적도 아직까지 꺾이지 않고 계속해서 상향 조정되고 있기 때문에 실적도 미국 경기의 어떤 상대적으로 탄탄한 그런 기반을 바탕으로 실적도 잘 나오고 있다. 그런 것들에 좀 더 집중을 해야 되는 게 아니냐 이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말씀드린 내용 한번 각자 생각하면서 투자를 했으면 좋겠고요. 또 재미있는 어떤 인터뷰라든지 전망 있으면 앞으로도 가져오도록 하겠습니다.